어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어, 금왕설렁탕 대표님께서 이제 비트맥시가 되셨어요. 이 대표적인 그 테슬라 투자하시는 분이셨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어느 순간 그 트윗이 올라와서 저- 저도 봤는데 왜 그때는 이제 이해가 안 되던 비트코인이 이제서야 이해가 될까 이제 이러면서 그때부터 미친 듯이 파기 시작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, 뭐 엄청나게 단기간에, 그러니까 또 기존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철학이나 이런 뭐 그 뭐라 그러지, 명상 요런 걸로 수련을 많이 하셨던 분이고 또 어떤 삶에 대한 열정이나 어떤 그런 그 헝그리 정신, 에너지, 예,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명상을 통해서 얻은 그런 깨달음 이런 것들이 다 합쳐지면서 그리고 이제 테슬라를 투자하면서 겪었던, 공부하면서 느꼈던 이런 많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융합이 잘 돼서 정말 한 이 주, 한 일주일, 삼 주 만에 아, 정말 완벽한 그 어떤 에, 전투력 강한 비트맥시 이 수준처럼 이렇게 완전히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나타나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에, 산책하시면서도 느꼈던 점, 음식 만들면서도 느꼈던 점, 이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비트코인을 깨닫고 바- 바라보는 모든 이 세상의 다양한 시각과 깨달음들을 아, 트위터에서 이제 쓰시는데, 아, 저도 이제 처음에 그랬습니다. 이제 되게 놀랍고, 처음에는 아, 부동산 몇 채 갖고 있다고 이게 참 세상 다 가진 부자처럼 행세를 하다가 아, 두드려 두드려 맞는 이제 세금 문제양, 아, 세금, 종부세, 재산세 이런 거 내면서 슬슬 다가오는 공포. 예, 현금화가 결국에는 중요하다. 이 집 몇 채 자산 가진 것보다 이 현금 흐름이 예, 뛰- 어, 추- 훨씬 더 중요하다. 자산의 개수, 총 자산 숫자보다 한 달에 꽂힐, 수- 꽂힐 수 있는, 당장 유동할 수 있는 현금성 그런 자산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깨닫는 그 시점에, 그래서 이제 부동산 몇 채 갖고서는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없을 거라는 공포, 이런 모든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어, 느껴지고 있을 때 제가 비트코인을 봤던 것처럼, 그래서 와, 유레카! 이러면서 아, 이십일 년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 이제 금왕 설렁탕 대표님께서 그런 감정을 느끼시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그 뭐 주말에도 이 한가한 주말에 이제 애들 자고 있을 때 에, 커피 한 잔 그 스타벅스 사와서 이제 그 책상에서 이제 앉아서 이제 와이프나 이제 애들 자고 있을 때 조용한 책상에서 씨비에스 클래식 틀어놓고 어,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비트코인 필독 서적이나 기타 이제 뭐 다양한 책들 읽으면서 느끼는 이 평화로움은 예전에 그 부동산 몇 개 가지면서 그 막 있는 채 했던 거만하, 거만하고 오만했던 그 저의 에, 어, 제가 느꼈던 감정과는 완전 백팔십 도 차원이 틀립니다. 그때는 오늘 말씀 말씀드렸던 대로 공포가 있었어요. 예, 야, 이대로 내가 이제 아파트를 나중에 팔아서 이 돈으로 자식들 건사하면서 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을까? 어, 이런 걱정. 그리고 이제 조금 걱정이 좌경화되고 있지 않습니까? 나라가 이 이재명 그리고 포퓰리즘, 세금, 출산율, 저출산, 에, 노인 인구 부양해야 되는 모든 것들, 국민연금, 이 과중한 이 국가 부채 이런 모든 것들이 책을 읽으면서 세상을 볼수록 느끼는데 과연 난 이 부동산으로 세금을 존나 뜯기면서도 어, 나중에 내 가족을 건사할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어요. 근데 어, 그 부동산 시스템에서 완전히 이제 발을 뺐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에 완전히 이제 몸을 담아놓은 저의 지금 심정은 너무나 평화롭고 매일매일 정말 출근하는 게 몸이 가볍고 여름이면 여름, 아, 봄이면 봄, 가을이면 가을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가 가을인데 가을이면 가을, 그리고 겨울이면 겨울. 아, 겨울 가면은 스타벅스 가면은 멋진 크리스마스 캐롤 나오면서 느낄 수 있는 음악. 그리고 가을에는 이제 길거리 걸어가다 보면 노을 질 때 네다섯 시 되면은 에, 길거리에 딱 어, 뿌려진 그 뭐라 그러죠? 햇살들, 주황색 그런 빛들. 그리고 여름에는 덥더라도 이 녹, 저기 푸르른 이 나무들. 봄에는 또 봄 나름대로 벚꽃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꽃가루 막 날리죠. 이런 모든 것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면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더라고. 이게 진짜 한 이 년, 삼 년째 그 비트 맥시하면서 많이 인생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어, 그 지금 일 년 차 되시거나 육 개월 되신 분들은 아마 이제 와, 나도 저럴 수 있을 것 같아. 그렇게 됩니다. 그건 백 퍼센트예요. 백 퍼센트인데 어, 이 년 내로 오느냐, 삼 년 내로 오느냐의 문제고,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런 상태에 도달하기 전까지 최대한 에, 내가 할 수 있는 에, 수량 증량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거, 당근질, 대출, 그리고 집을 팔고 가는 거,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보증금 깔고 앉아서 전세 사느니 전세 보증금 빼서 과감한 결단해서 월세 살면서 가족들이랑 딱 나와서 비트코인 시스템에 한번 올인해 보는 거, 요런 어, 어떤 과감한 결단과 도전을 통해서 비트코인 수량을 최대한 증량시키고 쥐어짜내서 월급 받으면 또 디씨에이 하고 아껴 아껴 모아서 어느 정도 자기가 납득할 만한 수량이 돼야지 요런 단계가 더 빨리 찾아옵니다. 아, 비트코인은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사 일이 재미가 없습니다. 하루 만에 어, 백 퍼센트, 십 배, 스무 배가 오르는 게 비트코인입니다. 예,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급등을 미친 듯이 하는 게 비트코인이에요. 그러니까 그 조정가, 어, 조정되는 와중에 최대한 내가 짜낼 수 있는 에너지 디씨에이 하면서 그렇게 해서 수량을 증량을 하고 어, 비트코인 필독서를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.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고 어둡고 회색빛, 잿빛인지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이 비트코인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안전하다는 것을 더욱더 어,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트코인 필독서 읽으시고 어, 최대한 쥐어 짜낼 수 있는 선에서 비트코인 수량을 증량하시고 콜드 월렛에 얼리세요. 그런 다음에 이 시기가 백 퍼센트 오니까 그 시기가 오면 그때는 조금씩 여유를 이제 즐기는 겁니다. 소비도 조금씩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비트코인을 통해서 어, 최대한 많은 분들이 좀 인생을 많이 바꾸시.